최순실이 아니고 윤순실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오방색과 붉은 불의 기운 운운하며 광화문 광장을 도배했던 최순실이 이렇게 재림할 것이라고 국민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윤석열 후보 손바닥에 또렷이 새겨진 임금왕자는 한국 정치의 세계를 봉건왕조로 퇴행시키는 끔찍한 장면이었습니다. 윤 후보는 제발 속 뒤집는 별나라 얘기 좀 하지 말라는 국민의 절규가 정녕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믿는 것이라곤 비이성적 주술과 미신 그리고 무당 정치뿐이니 일일 일망언도 당연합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문제는 국민 무서울 줄 모르는 윤 후보의 계속되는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을 국민 앞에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자인지 몰랐다. 지지자 할머니가 써줬다. 손가락 위주로 씻는다. 윤 후보가 해명이랍시고 내놓는 말들은 하나하나 거짓말뿐입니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얼마나 황당했으면 윤 후보가 사는 아파트 주민들이 그런 할머니는 없다고, 우리 아파트는 외부인 투입이 그렇게 어렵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짓말 좀 작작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윤 후보가 필요한 한자는 이겁니다. 손바닥에 임금 왕자를 새길 것이 아니라 본인의 이마에 물러날 퇴자를 쓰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